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24년 6월 ITQ엑셀 1교시 문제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엑셀 파일을 열고 나서 플러스 아이콘을 두 번을 눌러서 시트 3번까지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해서 모든 시트 선택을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A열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해서 열너비는 1로 만들어 주고요. 그 다음에 A열 바로 왼쪽에 있는 모든 시트 셀을 선택을 해서 글꼴은 굴림으로 바꿔줍니다. 굴림이고 가운데 맞춤을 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시트 3을 더블 클릭을 해서 제3작업, 그 다음에 시트 2를 더블 클릭해서 제2작업, 시트 1을 더블 클릭해서 제1작업으로 시트 이름을 변경을 하고, 자, 그리고 나서 B4셀에서부터 자료를 입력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자료를 입력한 다음, 자, 여기 제목은 도형 육각형과 그림자 오프셋 오른쪽을 이용하여 작성하라고 하니, 삽입 메뉴에 가서 그 다음에 도형에서 육각형을 선택을 하고, 그리고 이렇게 그려줍니다. 대충 그리고요. 자, 그 다음에 지역별 자동차 판매 현황이라고 입력을 하고, 자, 도형 효과에 들어가서 도형 효과는 오프셋 오른쪽으로 그림자를 넣으라고 하죠. 그죠? 오프셋 오른쪽으로 그림자를 넣고, 자, 그 다음에 홈 메뉴에 가서 글꼴은 굴림이고요. 그 다음에 글꼴 크기는 24. 여기 선택을 안 해가지고 지금 안 바뀌고 있었네요. 자, 굴림 24. 자, 그 다음에 검정색이고, 그 다음에 굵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채우기 색은 노랑으로 바꿔줍니다. 자, 그 다음에 임의의 셀에 결재란을 작성하여 그림으로 복사 기능을 이용하여 붙이기 하시오라고 하는데, 옆에 있는 빈 셀에다가 3줄 4칸이나 4줄 4칸 정도를 선택을 해서 테두리에서 모든 테두리를 넣고, 그 다음에 3개 병합하고요. 그 다음에 요거 2개 선택을 해서 병합을 하고, 그리고 채우기를 해줍니다.
자, Alt 누르고 엔터 쳐가지고 in이라고 입력을 하고, 그 다음에 담당, 지점장, 부장이라고 입력을 한 다음, 자, 확인은 왼쪽으로 당겨가지고 열너비를 좀 좁혀주시고, 그리고 여기를 복사를 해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해서 선택하여 붙여넣기해서 그림을 선택을 해줍니다. 자, 그런 다음 여기 원본은 삭제하라고 하니 쭉 선택을 해서 지우기에서 모두 지우기를 눌러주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 결제란이 여기 올라가면 칸이 조금 모자라요. 그래서 1, 2, 3행을 선택을 해서 행 높이를 약간 높여줍니다. 자, 그 다음에 B4에서 J4, 자, B4에서 J4, 그 다음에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G14, I14를 선택을 하고, 자, 여기는 주황으로 채우라고 하니 주황을 선택을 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유효성 검사를 이용하여 H14셀에는 C5에서 C12 영역이 선택 표시되도록 하라고 합니다. 자, 메뉴줄에 있는 데이터로 가서, 자, 여기서 유효성 검사 선택을 하고, 제한 대상은 목록으로 하고, 그 다음에 원본은 C5에서 C12까지를 선택을 하고 확인을 눌러줍니다. 그런 다음 여기 미니밴을 선택을 해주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셀 서식은 F5에서 F12 영역에, 자, F5에서 F12 영역에 숫자 뒤에 만원을 표시를 하는데 여기 천 단위마다 콤마가 표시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셀 서식으로 들어가서 표시 형식 탭의 사용자 지정에서 샵 콤마 샵 샵 0을 선택을 하고, 요거 뒤에다가 만원이라고 적고 겹따옴표하고 만원이라고 입력을 하고 엔터를 치면 이렇게 들어가지겠고요. 자, 그 다음에 다른 숫자들 여기도 마찬가지로 선택을 해서 홈 메뉴에 가서 쉼표 스타일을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숫자는 여기 보시면 오른쪽 정렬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여기 오른쪽 정렬을 해줍니다. 자, 그 다음 G5에서 G12 영역에, 자, G5에서 G12까지 선택을 하고 여기는 판매량으로 이름 정의를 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판매량이라고 적고 엔터를 쳐줍니다.
자, 그 다음에 테두리를 넣어야 되는데 B4셀에서부터 J14셀까지 선택을 해서 테두리는 모든 테두리를 넣어주고요. 자, 그러고 나서 굵은 바깥쪽 테두리를 넣어줍니다. 자, 그 다음에 B4에서 J4까지 선택을 하고 B13에서 J14까지 선택을 해서 자, 여기도 굵은 바깥쪽 테두리를 눌러주고 그 다음 요거 3개 선택을 해서 병합을 하고요. 그 다음 밑에 거 3개 선택을 해서 병합을 하고 그 다음 요거 2개 선택을 해서 병합을 하고 또 여기 3개 선택을 해서 병합을 해줍니다. 자, 영어 B에서부터 J열까지 선택을 해서 영어와 영어 사이에 마우스를 가져가서 더블 클릭을 해주면 열너비가 넓어지겠죠, 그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밑에 있는 함수 중에서 7번 문제를 풀어줄 건데, 자, 조건부 서식의 수식을 이용하여 판매량이 2000 이상인 행 전체에 대해서 다음의 서식을 적용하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B5셀에서부터 J12셀까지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조건부 서식으로 가서 새 규칙에서 수식을 사용하여 서식을 지정할 셀 결정, 자, 여기다가 는이라고 하고, 자, 판매량이 2000 이상인이라고 했으니 판매량이 나오는 첫 번째 셀을 선택을 하고요. 자, 그리고 나서 행 전체에 적용이 되려면 여기 영어 앞에만 달러가 있고 숫자 앞에는 달러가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F4를 두 번을 눌러서 영어 앞에만 달러가 있도록 하고, 그 다음에 크거나 같다 2000이라고 입력을 하고, 그 다음에 서식 단추를 눌러서 굵게 파랑을 적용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확인, 확인 해주시면 이렇게 판매량이 2000 이상인 자료들만 이렇게 파랑으로 굵게 표시가 되어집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위에 도형 크기를 대충 이렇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조금 더 넓혀야 되겠네요. 여기를 조금 더 넓힐까요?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셀 서식에 가서 테두리는 X 모양을 넣어주고요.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3작업부터 먼저 해볼 텐데, 자, 3작업은 제1작업 시트를 이용해서 3작업 시트의 조건에 따라 출력 형태와 같이 작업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피벗 테이블 문제인데, 자, B4에서부터 H12셀까지 선택을 하고, 자, 그리고 나서 삽입 메뉴에 들어가서 피벗 테이블 해서 기존 워크시트의 제3작업 시트의 B2셀을 선택을 해줍니다. 여기 제3작업 시트의 B2셀을 선택을 하고, 그리고 나서 확인 단추를 눌러줍니다. 자, 판매 일자 및 이렇게 돼 있으니까 판매 일자를 행 레이블에 드랍을 하고요. 그 다음에 판매 지역별이라고 하니 판매 지역을 열 레이블에다가 드랍을 하고, 그 다음에 차종의 개수와, 자, 차종은 값에다가, 그 다음에 판매량의 평균을, 판매량은 또 드래그해서, 자, 여기는 평균으로 바꾸라고 하니 값 필드 설정에 들어가서 평균으로 바꾸어 주는데, 여기 평균으로 바꾸고 나서 여기 보니까 여기는 판매량 단위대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는 판매량이라고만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가로를 열고 단위대까지 적어주고, 네, 확인을 눌러줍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드랍다운 단추가 있는 B4셀의 이름은 판매 일자로, 자, 그 다음에 C2셀은 판매 지역으로 네, 내용을 바꿔줍니다. 요거는 이제 필요가 없죠, 그죠? 자, 판매 일자를 그룹화하고 라고 했는데, 여기 판매 일자가 있는 2월, 3월, 4월 중에서 아무거나 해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해서 그룹으로 들어가서 여기는 월만 남겨놓고 1은 풀어줍니다. 자, 판매 지역을 출력 형태와 같이 정렬하라고 하는데, 여기 서울이 제일 먼저 나오는데 서울이 제일 먼저 나오고 있네요. 그죠? 네, 그러면 그냥 그대로 놔두시면 되겠다. 그죠? 만약에 서울이 먼저 나오지 않는다면 여기 내림차순으로 정렬을, 오름차순으로 정렬을 하면, 네, 이렇게 또 되기도 하네요. 그죠?
자, 요거는 오름차순인지 내림차순인지 하는 거는 이제 문제를 보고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레이블이 있는 셀 병합 및 가운데 맞춤을 적용하라고 하는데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해서 피벗 테이블 옵션으로 들어가서 여기 레이블이 있는 셀 병합 및 가운데 맞춤을 체크하고, 그 다음에 빈 셀은 별 2개로 표시하라고 하니 빈 셀 표시해서 별 2개를 넣어주고, 자, 행의 총합계는 지우고 라고 하니 요약 및 필터 탭에 가셔가지고 행 총합계 표시를 체크를 풀어주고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자, 나머지 사항은 출력 형태에 맞게 작성하라고 하는데 여기 보면 별은 가운데 맞춤이 되어 있고 숫자는 오른쪽 맞춤이 되어 있으면서 천 단위마다 콤마가 표시가 되어져 있어요. 그러면서 정수로 나오기 때문에 자, 여기 C5셀에서부터 H8셀까지 선택을 해서 홈 메뉴에서 가운데 맞춤을 눌러주고 그리고 쉼표 스타일을 눌러줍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피벗 테이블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죠? 자, 피벗 테이블을 먼저 만들어주는 이유는 이렇게 하고 나서 여기 값을 봤을 때 만약에 틀린 값이 있으면 원본 제1작업에 가서 자료를 먼저 변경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미리 보기로 이제 값이 어떻게 나오기 때문에 제3작업을 먼저 해주시는 게 조금은 더 유리하다고 했습니다. 자, 다시 위로 올라가서 자, 제1작업 시트의 B4에서 H12 영역을 복사하여 라고 되어 있으니 제1작업으로 가서 여기를 복사를 하고 그 다음에 제2작업 시트의 B2셀에다가 붙여넣기를 합니다. 자, 고급 필터를 할 텐데 이렇게 하고 나서 열너비가 마음에 안 들면 열번호 잡아서 너비 조정 지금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여기 있는 붙여넣기 옵션으로 들어가서 여기서 원본 열너비 유지라는 거 눌러주게 되면 원본에 맞춰가지고 열너비가 이렇게 변경이 되어지기도 합니다. 요거는 지금 하셔도 되고 저는 마지막에 한꺼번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급 필터는 차종 코드하고 판매량이 조건입니다. 그래서 여기 차종 코드하고 그 다음에 판매량 요거 두 개만 제목을 복사를 해서 B14셀에다가 붙여넣기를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차종 코드가 H로 시작하거나 라고 했는데, 자, H로 시작하는은 H 별이라고 입력하면 되고요. 요때 요 별은 다른 글자가 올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뭐 H로 끝나는 이라고 하면 별 H라고 하면 되고, H를 포함하는 이라고 되어 있으면 별 H 별이라고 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하거나 라고 되어 있으니까 줄을 바꿔서 여기다가 판매량이 1000 이상이니까 크거나 같다 1000이라고 입력을 하고 엔터를 치고요. 자, 여기에 해당하는 차종, 제조사, 판매 가격, 판매 일자만 추출하라고 하니 요 제목만 복사를 해서 B18셀에다가 붙여넣기를 합니다. 차종, 제조사, 판매 가격, 판매 일자만 복사를 해서 B18셀에 붙여넣기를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첫 번째 표를 쭉 선택을 하고 메뉴줄에 있는 데이터에 가서 고급을 눌러주고, 그 다음에 조건 범위에다가 마우스를 두고 두 번째 표를 쭉 선택을 하고 다른 장소에 복사를 해서 복사 위치에다가 마우스를 두고 세 번째 표를 선택을 해서 확인을 눌러주면 고급 필터가 끝이 나고요. 자, 그러고 나서 이제 열너비를 좀 넓혀주기 위해서 B열에서부터 H열까지 선택을 해서 열번호와 열번호 사이에 마우스 가져가서 더블 클릭을 하면 이렇게 이제 샵이 다 없어지면서 자료가 정리가 되어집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해서 24년 6월 ITQ엑셀 1교시 제1작업에 있는 표 작업과 그 다음에 제2작업에 있는 필터 및 서식, 제3작업에 있는 피벗 테이블까지 만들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